X의 이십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요거로 나누어 떨어집니다. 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집니다. 몫이 있겠죠. 어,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는 영. 자, 여기서 x에다 일 집어넣을게요. 일 빼기 a 플러스 b는 일 집어넣으면 영이죠. 영 곱하기 큐 일이니까 음, 영을 곱하면 무조건 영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나오고 요 식을 미분할게요. 이십 엑스의 십구 승 마이너스 a는 미분하고 냅두고 냅두고 미분하고 그리고 x에다 일 집어넣습니다. 이십 빼기 a는 요거 때문에 영, 요거 때문에 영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a는 이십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b는 십구가 되겠네요. 자, 두 개 더하니까 삼십구가 되겠습니다. 어, f 곱하기 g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? 앞에 거 미분 냅두고 냅두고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겠죠. 음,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거 다시 확인하겠지만 이렇게 얘를 미분해 주면은 음, 얘를 미분해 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오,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의 사 승, 그 다음에 안쪽 미분해야 돼요. 어, 삼이 됩니다. 근데 여기가 지금 일이니까, 여기가 일이니까 어, 안 쓴 것 뿐이에요. 자, 요거, 요 두 개 꼭 잘 기억하세요. 속미분.